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으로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고린도후서 12장 7절로 10절의 말씀을 가지고 신앙생활과 가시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남보다 낫고 좋은 것이 있을 때는 자랑을 하지만 반면 자기의 약한 것들과 못난 것들은 부끄럽게 생각하여 감추려고 합니다. 그러나 사도 중 가장 위대한 사도였던 바울은 오히려 자기의 가장 약하고 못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한다고 하였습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12장 7절에 나타난 바울이 가르친 인생의 가시에 대하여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바울의 고백은 인생의 가시가 오히려 자기에게 유익이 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남보다 더 나은 위치에 오르거나 깊은 은혜를 체험하게 되면 은연중 교만해지기 쉽습니다. 그런데 많은 죄 중에서 가장 무서운 죄는 교만죄입니다. 성경 말씀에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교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하였습니다. 사탄은 원래 하나님의 천사장이었으나 하나님처럼 되려는 교만 때문에 타락하여 사탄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러므로 바울 선생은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가시가 있게 한 것은 자기가 교만의 짐을 막기 위함이었다고 고백하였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실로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체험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육신으로 살아있을 때 그는 셋째 하늘에 끌려 올라가 사람으로 가히 표현하지 못할 하늘의 모든 신비와 영광을 친히 보는 체험을 했던 것입니다. 이 체험이 얼마나 큰 것이었는지 그는 차라리 이 세상을 떠나 그리스도와 함께 있을 욕망을 가진 것이 더욱 좋다고 고백하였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바울 사도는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을 얻는다고 생각하였던 유대인들에게 오직 그리스도 한 분만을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 절대 구원의 도리라고 담대히 증거하였으며 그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이사가 그의 손을 통하여 나타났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바울은 신앙의 깊은 체험과 심오한 묵시를 계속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가 교만의 짐을 막기 위하여 육체의 가시고 사탄의 사자를 그에게 주셨던 것입니다. 바울이 태만하거나 믿음이 식어지면 가시가 와서 그를 괴롭힘으로 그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구하지 않으면 안 되었고 오히려 그 결과 하나님의 더 깊은 은혜와 능력을 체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에게도 정도의 차이는 있을지언정 가시가 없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히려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성을 향해 가는 우리들에게 육체와 생활의 가시는 우리로 하여금 자기 자신을 의지하려는 인간적인 생각과 교만을 버리게 만들고 그 대신 더욱 주님만을 찾고 의지하도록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둘째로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생활의 가시를 통하여 강한 능력을 주신다고 하였습니다. 바울 사도는 자기의 가시가 너무나 괴로워 하나님께 이 가시를 옮겨달라고 세 번이나 간구를 하였습니다. 그가 하나님께 세 번째 기도할 때 주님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주님의 말씀은 가시가 오면 하나님의 은혜도 따라옴을 암시해 준 것입니다. 가시가 우리 생활 속에 다가와서 우리를 찌르고 괴롭힐 때 종종 하나님의 뜻은 가시를 즉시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시를 통해 더욱 넘치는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생활 속에 가시가 다가올 때 하나님의 뜻은 이 모든 가시를 능히 극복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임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때로는 철야하고 때로는 금식하며 하나님 중심으로 서서 기도하면 내 은혜가 내게 족하더라는 응답이 임하고, 그렇게 되면 우리의 당한 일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게 되고 우리를 찌르는 모든 가시를 능히 극복하고 자유롭게 할 것입니다. 셋째로 가시는 나를 온전케 하는 하나님의 도구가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바울 선수에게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큰 일을 맡기시기 위하여 능력을 더해 주시기를 원하시지만 사람들은 곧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유능한 인간의 능력을 의지하려고 합니다. 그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하시기 위해 가시를 보내십니다. 사람은 가시가 다가와서 찔러 괴로움을 당해야 자신의 능력에 깊이 실망하고 자신의 무능력을 깨닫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는 법입니다. 이렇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그의 크신 능력을 부어주시어 우리로 하여금 크고 위대한 일을 이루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큰 일을 시키고자 원하는 사람들에게 은혜와 능력을 주시기 전 먼저 가시를 보내어 자아를 깨뜨린 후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부어주시사 위대한 일을 이루신 예는 성경에 거듭거듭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시고 그 후손을 통하여 온 세계 만민을 축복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이 아브라함의 나이 75세가 된 해였지만 그가 정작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언약의 자손 이삭을 낳은 것은 그의 나이 100세가 되었던 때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무려 25년 동안 그로 하여금 가시밭길을 걷게 하셨고 100세가 되어 그의 교만과 자기 중심이 완전히 깨어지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자 그제서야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아들을 주시고 축복도 주셔서 그로 하여금 복의 근원이 되게 하셨던 것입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셀 수 없이 많은 짐승을 소유하고 후에 이스라엘 12지파의 조상이 되었던 위대한 인물이었지만 자아가 완전히 깨어지고 하나님을 전폭적으로 의지하는 사람이 되기까지는 핍박과 시련과 속이고 속임을 당하는 20년의 가시밭길을 걸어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요셉도 신앙이 돈독하고 인격적으로도 나무랄 데가 없는 자였지만 하나님이 그를 위대하게 사용하시기 전에는 그도 역시 13년 동안의 종살이와 감옥살이의 가시밭길을 걸어야만 했던 것입니다. 요셉이 13년 동안 가시밭길을 걷고 깨어지자 그런 하나님의 능력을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었던 것입니다.
애굽의 바로왕의 양자로 자란 모세 역시 기골이 장대하고 준수하게 생겼으며 문물을 겸비한 사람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사용하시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내는 위대한 역사를 이루신 것은 모세가 40년 동안 미디안 광야에서 자아가 깨어지는 가시밭길을 걷고 난 후였습니다. 이와 같이 오늘날 하나님께서는 크게 들어 쓰시고자 하시는 종에게는 가시를 보내어 먼저 교만과 자아를 깨뜨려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신 뒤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축복을 부어주셔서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대부분의 가시는 하나님이 장차 여러분에게 주실 축복을 받을 그릇을 준비하도록 여러분을 겸비하게 만들고 여러분의 자아를 깨뜨리시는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인 것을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울 선생은 하나님께 가시를 옮겨달라고 세 번이나 간구하였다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오히려 기뻐하며 나는 나의 약한 것들과 능력과 궁핍과 핍박과 곤란을 자랑한다고 고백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사도 바울의 일생을 통해 귀한 교훈을 배워야 하겠습니다. 우리 인생에 가시가 다가올 때는 우리는 원망하고 낙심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더 낮아지고 자아를 깨뜨리며 회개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되는 때입니다. 이럴 때 하나님께서 그의 놀라운 권세와 능력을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셔서 우리들을 붙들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쓰실 만한 그릇으로 사용하게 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인생에 다가오는 가시를 올바르게 대처함으로 하나님의 쓰임받은 일꾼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가시가 오히려 축복의 큰 원천이 되는 것이오니 가시를 가졌을 때 낙심하지 말고 애써 기도하고 은혜로 이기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운로드 찰칵 구독자님 반갑게 댓글 달린 알림 소리 마음 설레게 오늘도 수고했다 손 들고 파이팅 외쳐요. 세상에 빛나는 빈튜버의 열정.